보상의 모든 해답, 마에스트로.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중요한 주제, 바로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 후에 받을 수 있는 보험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내시경 검사를 받으신 분들이라면 꼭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30대 이상의 연령이시라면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보신 적 있을 텐데요. 이 검사는 우리 몸의 소화기관을 직접 살펴보고 또 혹시 모를 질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검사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검사를 받은 후 받을 수 있는 보험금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거나 놓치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검사 중에 용종을 제거하거나 조직검사를 위해 생검을 했을 경우 조직검사 결과값에 따라 진단비를 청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놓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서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채취한 용종이나 종양의 조직검사 결과값이 보험금 지급 대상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가입 시점이나 가입한 상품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암으로 인정 가능한 종양을 살펴보면 침윤 범위가 점막층에 국한된 점막내암과 신경내분비 종양, 유암종이라고도 하죠. 위장관 기질 종양 등이 있으며 해당 종양은 진단 코드와 별개로 악성 종양으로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어 암보험금 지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하려면 의료기록과 보험약관을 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용종을 제거했거나 생검을 했다면 조직검사 결과값을 확인해야 되고 이를 바탕으로 보험사에 보험금을 청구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계를 놓치거나 번거로워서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 후에 용종 제거나 생검이 이루어졌다면 암 관련 보험금 청구가 가능한 사례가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마에스트로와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방법을 알아가세요. 감사합니다.